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국어 성적을 아름답게 만들어줄 아름국어 채린쌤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요. 이제는 이번 학기 <laughs> 마지막 소단원으로 들어갑니다. 자, 우리가요, 짤강을 통해서 짧지만 강한 강의 선생님과 함께 계속해서 만나왔고요. 예습 복습용으로도 봤고요. 또 우리 친구들 공부할 때마다 짤강을 잘 활용했을 거라 믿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제 선생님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마지막 소단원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번 학기 공부가 거의 마무리 단계로 들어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더 집중해서 끝까지 잘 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소단원으로 들어갑니다. 우리가 경험과 해석이라는 대단원에서요, 앞서 공부했던 두 가지 소단원에 이어서 심청전으로 들어갑니다. 자, 심청전이라는 세 번째 고전에 대한 내용들 보기 전에 어떤 내용 공부할 수 있을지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요, 바로 그 내용에 대한 정리 먼저 이론부터 들어갈게요. 자, 문학작품에 대한 다양한 해석입니다. 자, 문학작품에 대한 다양한 해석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자. 자, 우리가요, 이제 똑같은 문학 작품을 보더라도요, 그 작품 자체만 볼 수도 있고요, 작품에 대한 여러 가지 전반적인 외적 요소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말은 무엇이냐? 선생님과 함께 보자. 자, 먼저 첫 번째 보시면 문학작품은 시대적 상황, 언제, 어느 배경을 띠고 있는지, 그리고 작가의 성향, 독자의 특징 등 여러 가지 요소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니 작품 내부만 볼 것이 아니라 외적인 요소들이 무엇이 있는지도 보아야 되겠죠. 자, 그리고 문학작품은요, 어, 우리가 함께 보시면 일방적인 의사소통에 비해서 문학작품은 유동적이고 복합적인 이유가 바로 이와 같은 여러 가지 요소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아, 다양한 해석이 가능하고요. 또 그 내용이 유동적이고 복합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딱 고정적이고요. 하나의 답만 나오는, 하나의 해석만 나올 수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작가가 작품을 창조해서 세상에 내놓으면 작품의 의미는 작가가 만들어낸 의미뿐만 아니라, 자, 나름대로 작가가 소설을 통해, 뭐, 시를 통해서, 작품을 통해서 전달하고자 하는 바가 있었을 거잖아요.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라 독자 나름대로 해석한 의미가 더해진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흥부전이라 그러면 흥부전에서 말하는 권선징악이라는 주제가 있잖아요. 선을 권하고 악을 징벌한다. 독자 입장에서도 대부분 이렇게 이제 해석할 수도 있지만 어느 면에서는 또 흥부가 너무 바보 같아, 무능력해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놀부는 못되기는 했는데 좀 능력은 있는 것 같다, 뭐 이렇게 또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시대적 상황이나 독자가 나름대로의 배경 지식과 가치관을 통해서 다양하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기타의 요소들을 통해서 독자가 나름대로 해석한 의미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유동적이고 복합적이라는 거예요. 어떤 해석이 나올지 몰라.
자, 그 다음 보시면 다른 사람들의 해석과 감상에 귀를 기울이고 자신의 이해 방식과 타인의 이해 방식을 비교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다양한 해석 방식이 나오는데요. 나만의 해석이 옳다. 아니죠. 다양한 해석을 보시고요. 나의 해석과 또 타인, 다른 사람들의 해석을요. 작품의 해석을 비교해 보는 것, 심층적인 작품 이해에 도움이 됩니다. 자, 문학작품은 굉장히 다양하게 해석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문학작품을 우리가 해석하고 평가하는 과정 함께 살펴볼게요. 자, 문학작품이 있다. 그렇다면 먼저 관점에 따른 문학작품의 다양한 해석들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관점이 있죠. 우리가 이제 아무리 친한 친구들이라고 있다고 같이 있다고 해도요, 이들이 모두 같은 생각을 갖기란 어렵습니다. 뭐 가족도 마찬가지잖아요. 심지어 피를 나눈 혈연관계의 가족도. 그런데 수많은 어, 각자 다양한 배경과 또 다양한 상황에 처해져 있는 사람들이요, 똑같은 해석을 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독자에 따른 다양한 문학작품에 대한 해석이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작품을 읽는 마다 독자마다 그 해석이 다르기 때문에 독자는요, 여기서 핵심 포인트 함께 살펴보자. 자, 우리가 굉장히 다양한 해석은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독자 마음대로 그렇다면 다 해석을 인정해주자. 그것이 아니고요. 그냥 그냥 내 마음 가는 대로, 느낌 가는 대로 해석하라는 것이 아니고요. 바로 적절한 근거를 바탕으로 해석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서도 소단원에서도 계속 강조했지만 다양한 문학작품 해석에 무엇이 필요하다? 적절한 근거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세 번째 소단원에서 심청전을 공부하죠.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과 함께 문학작품을 그렇다면 어, 어떤 식으로 볼 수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주체적인 관점에서 타당하고 객관적인 근거 중요합니다. 객관적인 근거. 주로 타당하고 객관적인 근거란 작품에 근거했을 때를 말합니다. 자, 두 번째, 작품에 대한 주체적 해석을 바탕으로 작품의 의미와 또 가치를 찾아내 평가한다. 자, 우리가 두 번째 소단원에서 또 살펴봤지만 비평문을 보았죠. 작품을 볼 때요, 그 작품에 대한 내용도 중요하지만 어떠한 가치가 있는지 함께 평가해 봅니다. 자, 세 번째, 서로 다른 해석과 관점, 근거를 비교해서 이해 폭을 넓힌다. 나만의 이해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이해 과정, 해석도 함께 비교해 봅니다. 자, 그렇다면 문학작품을 어떻게 해석하고 평가할 수 있는지 그 방법 선생님과 함께 살펴볼게요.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첫 번째 함께 보시면은요, 주체적으로 드러나는 인물의 말과 행동에 그 주목을 한다. 이렇게 되는데, 어, 이런 내용들과 관련돼서 첫 번째 방법은요, 인물의 태도와 가치관을 판단하기입니다. 이제 소설 작품이라면 등장인물이 있습니다. 등장인물이 어떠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말과 행동에 주목해서 그 인물의 성격도 파악해보고요, 그 인물의 행동과 태도에 대한 평가도 해보는 것, 그것이 첫 번째 방법입니다. 자, 우리가 공부하는 세 번째 소단원 심청전에서 심봉사, 심청, 각각의 인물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인물들에 대한 평가 이렇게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죠. 자, 작품 속에서 사건의 전개 과정, 또 전개 과정에서 주요한 역할한 중심 소재, 그것이 미치는 영향 등 이와 같이 작품의 전반적인 구조를 함께 파악해 보는 것과 동시에 세 번째는요, 작품에 대한 가치 판단, 평가입니다. 어, 선생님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내용뿐만 아니라 작품이 가지고 있는 의미, 의의, 즉 가치를 판단해 보는 것이죠. 자, 주목할 만한 내용을 정해서 이에 대한 자신의 관점을 세웁니다. 심청전에서의 어떤 사건들이 등장하는데 그 사건에 대해서 나의 생각은 이래, 나의 평가는 이래 라고 말하는 것. 그것이 작품에 대한 가치평가고요. 그리고 작품에 대한 내용들을 전반적으로 봤을 때 작품이 독자들에게 미치는 효과를 그리고 영향을 살펴보는 것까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문학작품을 다양하게 해석하고 평가하는 방법입니다. 자, 우리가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문학작품을 볼 수가 있는데요. 좀 더 덧붙여서요, 문학작품을 해석하고 평가하는 올바른 태도 선생님과 함께 참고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작품을 감상하고 해석하고 평가할 때요. 어, 우선 앞서도 얘기했지만요, 다양한 평가가 있다라는 것을 먼저 이해하셔야 됩니다. 아니, 이 작품 이렇게 봐야지 왜 그렇게 보는 거야? 이게 아니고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데 중요한 것은요, 이게 모든 해석이 그냥 다 주관적인 해석이 다 인정받으라는 것이 아니고 타당하고 객관적인 근거를 통한 해석에 대해서 서로 함께 어, 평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서로 다른 해석과 관점, 근거 필요하고요. 그것에 대해서 비교 분석하면서 작품을 더 다양한 폭으로 어, 살펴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서로서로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요, 작품을 감상하고, 감상하고 해석하는 능력이 좀 더 높아진다, 길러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문학작품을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적절한 근거가 필요하죠. 자, 세 번째 소단원에서는요, 바로 심청전이라는 작품을 통해서 작품의 인물, 등장하는 인물의 태도, 성격을 파악하고 또 작품의 구조를 파악하고 작품의 가치에 대해서 파악하면서 작품을 해석하고 평가하는 방법 함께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론 잡았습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을 통해서 세 번째 소단원 다음 시간에 직접 작품 속에서 적용해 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오늘의 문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본 문학작품의 해석에 대해서 다양한 이유, 해석의 다양한 이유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자, 앞서도 계속 강조했잖아요. 왜요? 왜? 자, 여기서 함께 그 문제 다시 보시면 문학작품 해석의 다양한 이유로 적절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우선 전제는 문학작품 해석은 다양하다. 그런데 그 이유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정답은요? 오 번입니다. 자, 문학작품의 의미는 작가의 의도보다 독자가 해석이 더 중요한 것인가요? 자, 어느 한편이요. 독자의 해석만 주, 더 중요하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작가의 의도도 중요하지만요. 독자의 다양한 해석도 더해지는 것이죠. 어느 한편이 더 중요하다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아닌 것은 정답 오 번입니다. 역으로 보자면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바로 문학작품 해석이 다양한 근거, 이유가 되겠네요. 자, 선생님과 함께 다양한 해석이 가능하다라는 작품 해석에 대한 전반적인 전제를 깔고 다음 시간에 심청전이라는 우리 친구들 기본적으로 내용은 다 알고 있는 효녀하면 심청이잖아요. 내용은 알고 있지만 작품을 좀 더 심층적으로 함께 해석하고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